うん。よっしゃ、稽古つけたる。
침착하게 해서 놀랐어요, 저는.
아니 근데 그건 있어요. 침착하다는 느낌보다는요. 머리를 굉장히 잘 쓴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.
아, 그거, 마, 그거는 확실해요. 그거는 진짜 머리는 확실히 잘 써요.
뭐 없긴 한데
패턴이요. 저 내밀 거라고 생각하고.
이해해야 돼요.
아스카기 때문에 요시랑 비슷해요. 이해해야 돼요. 야, 무섭게 게임합니다. 이거 끝난 거 같거든요.
마무리.
근데 이거 체력도 많이 차고요.
이거는 낙관, 낙관치면 확정이에요.
아, 이 다음에 또 패턴도 있어요. 여기서 리셋 패턴도 있거든요.
이거는 그러니까 세 번 돌았을 때 이게 바로 게임을 굴리는 방법이에요.
와, 미쳤다. 와, 와, 절레절레다. 와.
이게 바로 게임을 굴리는 방법.
이게 그리고 지금 아스카는요, 정신을 잘 차려야 되는 게 진짜 넘어지면
어, 야, 이거 이 콤보 엎치는 거 처음 보는데요?
어, 이거 화랑이 뭐야 저거.
우치라데스!
다운! 아!
오!
이거 오히려 당했어요.
이걸 반격기 잡았어요.
응?
리와인드. 자, 여기서 레이자츠.
우와! 이거 한 방에 끝내려고 한 거거든요? 야, 미쳤다.
여기서 레이자츠 아마 원잽밖에 없을 텐데 너무 아쉽죠, 그러게.
시키나요? 이러면 유리합니다, 이제.
내밀었나요?
안 내밀었을 것 같아요. 아!
무서워서 내밀었어요, 많이.
이러면 이제 본인이 수비해야 되는 턴이에요.
뭐 리셋 콤보였던 것 같은데 방금은 리셋이 안 됐어요.
아, 무섭습니다.
어, 어.
너 막아라.
선물 리셋.
리셋! 패턴! 이거 멘탈 괜찮나요?
일단 말았다. 때리면 나와요.
아, 패링 나왔어요. 그러니까 저걸 반식으로 피할 수 있거든요. 팽션.
아, 이것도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.
아, 하단 패링하죠. 이해하고 있어요. 하단 많이 쓰잖아, 이거거든요.
사실 원래 자원이거든요.
네, 자원이죠.
그러니까 피티제이 선수 경기를 생각해봤어요. 하지만 이거는 정확히 알고 있다는 거예요.
그리고 더 말리게 하는 거예요. 하단 패링 나오고.
마무리 스코어 삼 대 영. 리와인드 선수가 우승합니다.
아, 강합니다, 리와인드 선수.
와.
아, 오늘 리와인드 선수 별로 위기가 없었던 것 같아요.